은, 미, 저희가 오늘은 어,
보, 짱이에요. 학생들의 공감되는 이야기 두 편을 준비했습니다.
와.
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
첫 번째 이야기, 엄마의 오해.
아, 드디어 숙제 다 끝냈다. 이제 그럼 컴퓨터를 한번 해볼까?
벌컥! 야! 미희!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너 지금 숙제 안 하고 컴퓨터 하는 거야?
아니, 그게 아니야.
너, 너 지금 변명하라는 거지. 빨리 숙제나 해!
다, 다 했는데. 헐.
야, 나 역할을 정하자. 역할.
두 번째 이야기. 두 번째 이야기. 자매의 차별. 아, 웃었다.
아이고, 그렇게 좋아. 아이고, 우리 이쁜이.
아, 숙제 다 했다. 어? 뭐야? 쟤 왜 웃었어? 엄마, 나, 엄마 왜 쟤 옷 사줬어요?
아니, 넌 사촌 언니 거 물려 입으면 되잖아.
아, 그럼 쟤도 사촌 언니 거 물려, 아니, 내 거라도 물려 입으면 되잖아요.
두 번이나 물려 입니?
아니야.
그냥 좀 네가 양보 좀 해라.
엄마, 쟤는 공부도 안 하는데 못 사주면서 공부는 하루 종일 하는데 안 사주잖아요, 엄마.
그만 빨리 가서 숙제나 해!
아, 다 했다고요.
숙제 또 해!
아, 싫어. 옷 사달란 말이야. 지금까지 학생들의 공감되는 이야기였습니다. 안녕. 안녕.